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께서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우는 도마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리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부활절 둘째 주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네. 저 여러분은요, 부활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다는 그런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이지요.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발자취가 복음서 전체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그 사역과 발자취를 이제 따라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저는 많은 우리 주님의 발자취 중에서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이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요, 다른 어떠한 종교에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리는 그런 특권이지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당연하지요. 사람에게 있어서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와 지금 당장 취업이 안 돼서 또는 불안해서 불편한 것들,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가 또 왜 이렇게 안 됩니까? 경제가 안 좋아서 또 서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념 문제 때문에 또 정치적 문제 때문에 갈라져 있지요. 이런 어떤 것들도 결국 자신들의 생명과 바꿀 수 없다는 것, 우리가 까맣게 잊고 살았었는데 한동안 몇 년 전에 이제 코로나 우리를 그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생명이 이렇게 소중한 거였구나, 우리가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별다른 대책 없이 죽어갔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생명의 소중함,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불안함이 있죠. 그러면서 소중함을 우리가 더욱 생각하게 되었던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목숨이 이렇게 소중할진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이 세상은 잠깐 왔다가 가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가 정말 찰나를 살아가는 그런 인생인데, 그런 인생에서 목숨이 이렇게 소중하다면 앞으로 우리가 누려야 할 영원한 삶, 이 영원한 삶에서요, 우리의 인생은 아주 찰나와 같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원히 누려야 할 삶, 그 삶에 있어서의 생명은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저 여러분에게 그 무엇보다도, 그 어느 것보다도 가장 큰 복음이고 기쁨이고 소망인 줄 믿습니다. 이 소중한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믿을 때, 또한 우리가 부활의 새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은 우리의 의지대로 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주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으려면 <laughs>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분명히 만나야 됩니다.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너무 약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도마, 우리가 읽어보면 도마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을까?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도마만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전 구절을 이렇게 읽어보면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라고 하는 그 주님이 말씀하셨다고 해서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게 되었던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있는 그 현장에서조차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는 제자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도 제자들이 기뻐하고 있는 거요. 이거 왜 기뻐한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있기 때문이지 그들이 믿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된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들은 두려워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19절에서 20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을 무서워했습니다. 두려워했지요. 그래서 그들이 모인 곳에 문들을 모두 닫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들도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예수를 따라다녔다는 이유로 그렇게 죽게 될 그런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자기들이 인생을 살아갈까? 이런 두려움도 있었겠지요. 이러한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평강이 있을지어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제일 먼저 평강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손, 옆구리, 못에 찔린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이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기뻐했던 것은 그 못자국 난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 정말 이분이 돌아가셨던 그 주님이 맞구나. 그 선생님이 맞구나. 이분이 부활하신 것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제서야 그들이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통해 여러분 뭘 알게 됩니까? 도마만 의심이 많았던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도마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주님의 부활을 의심했었습니다. 심지어는 직접 보고 있는 그 순간에도 의심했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요, 주님의 부활을 직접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부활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셨는데도 제자들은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보기 전에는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거지요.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이 사실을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믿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주님이 마르다에게 그렇게 하신 말씀이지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주님의 이러한 말씀과 실제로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직접 옆에서 눈으로 직접 보았던 그런 제자들도, 그러한 제자들인데도 그들은 여전히 여전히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들도 제자들과 같습니다. 그들과 같이 역시 믿음이 너무 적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설교를 통해서 계속 듣고 매일 성경을 읽지요. 매일 기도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주님의 부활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지금의 삶은 아닐 거거든요. 우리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 주님의 부활을 완전히 믿지 못하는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찾아오셔서 만나주신 것이지요. 문을 닫고 아, 누가 올까? 문을 닫고 두려움에 떨던 그 제자들에게 직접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 없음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경험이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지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활의 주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주님의 제자가 되고 그분은 나의 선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는 그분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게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분은 나의 왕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통치를 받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여러분, 그분은 나의 친구가 되시고 나도 그분의 임재를 매일 매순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 부활의 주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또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설교를 듣고 기도를 열심히 하면 그러면 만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물론 우리가 이렇게 경건한 생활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21절에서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께서 당신을 보내신 것 같이 제자들을 보낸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제자들을 보내신다고 하시는 것은 복음을 위해 그들을 세상에 파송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하라는 거죠. 선포하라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 살라는 거죠. 그렇게 파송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말씀하신 것이 뭐라고 하죠? 성령을 받으라 라는 겁니다. 성령을 받으라. 저 여러분 모두 성령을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바로 성령을 받는 것이지. 주님이 지금은 제자들과 함께 있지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하늘로 승천하셔서 그분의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시고 나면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는 했지만 부활의 삶과 부활의 증인된 삶을 계속해서 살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이죠. 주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으면 그들은 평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들을 주장하셔야 그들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수 있기 때문이지. 그리고 그들은요, 성령을 받는 것을 머무르면 안 됩니다. 이후에 오순절 다락방과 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전적으로 이끌림 바 되어야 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후에야 비로소 그들은 온전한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을 믿고 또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과 그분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분명히 믿습니다. 입술로 고백했지요. 마음으로 인정합니다. 예수님을 부활의 예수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삶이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면 우리 안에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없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부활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러시면서 우리를 향해 하시는 말씀이 계속되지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에게 이러한 권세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부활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로 정말로 원하시는 것입니다. 네. 엄청난 권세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겠습니까? 나 자신의 죄조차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족한 인생인데 무슨 능력과 무슨 힘과 무슨 지식이 있어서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권세가 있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지만 우리 주님이 그렇다고 말씀하시니 바로 이 살아계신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고 성령을 받아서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권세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저와 여러분이 부활의 주님을 모두 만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더욱 좋겠지만 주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에 찔린 자국을 다 만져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부활하셔서 여러분 각자에게 직접 찾아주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한 주님을 만난 경험으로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위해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저 여러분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을 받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을 받으실 때 충만하게 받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왜 성령을 받지요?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무엇을 하겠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세상의 죄를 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 전하는 거지요. 복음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포를 통해서 한 영혼의 죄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죄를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성경 분명히 말씀하죠. 또 한편으로는 그대로 둘 수 있는 권세도 있다고 말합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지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여러분, 그냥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이렇게 예수 이름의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 가능하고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혼탁한 세상에서 오늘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한치의 앞도 모릅니다. 당장 내일이 어떠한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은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오직 세상을 위해 간구하며 기도하며 복음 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세상을 위한 회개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회개가 지금 동성애와 타락과 불순종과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을 향한 회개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죄를 위해 오셨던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사랑의 주님으로 오셨다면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은 심판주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오늘 자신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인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명확하지요, 여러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아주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바로 세상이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이 말씀을 듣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생명은 이렇게 소중합니다. 요한이요, 성격이 굉장히 급했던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지요. 얼마나 급했는지 별명이 우레의 아들입니다. 우레의 아들. 그러한 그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제자가 되어서 이제 그분의 부활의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주님과 함께했고 그분의 죽음도 보았고 그분의 부활과 승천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그에게도 정말 필요했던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을 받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가 성령을 받기 전에는 그 일들이 무슨 일인지 어떠한 의미인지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였다고 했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은 말씀이지요. 우리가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전에 반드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지만 그 전에 성령을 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부활의 증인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부활의 주님을 꼭 먼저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권세가 바로 이렇기 때문입니다. 성령은요, 우리가 사모해야 받습니다. 날마다 성령을 사모해야 합니다. 말씀 읽으면서 사모해야 하고 기도하면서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님을 사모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성령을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권세로 먼저는 우리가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고 또 그 삶을 살고 그 다음은 이 세상이 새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권세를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의 삶을 사시고 거룩한 삶, 평강의 삶, 승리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